두려운가? 더 깊이 뛰어들 용기를 가져라. 불안한가? 오히려 끝까지 가볼 기회가 생긴 것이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 그 불안과 두려움은 무엇인가? 대부분의 사람은 안전지대 밖으로 발을 내딛지 못한다. 미지의 영역을 회피하며 이미 검증된 길에서 안주한다. 그러나 기억하라. 당신을 주저하게 만드는 그 압박감, 그것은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다. 오히려 당신의 영혼이 지금이야말로 한계를 뛰어넘어야 할 때라고 외치는 강력한 경고음이다. 당신이 느껴야 할 것은 절망이 아니다. 이 모든 불편함과 불확실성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당신 자신을 재창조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한 깊은 자각이다. 도전은 고통스럽고 불안하다. 하지만 그 불편함 속에서만 비로소 가장 강력하고 초월적인 당신 자신을 만날 수 있다. 나약함을 극복하고 초월할 것인가? 아니면 평범함이라는 안락함에 영원히 머무를 것인가? 당신의 의지로 이 모든 것을 긍정하고 당신의 운명을 직접 선언하라.